안녕하세요, 대대리입니다. 2.2 버전의 최고의 관심사는 아마 신규 캐릭터인 토마 아니겠어요? 그래서 업데이트 사전 방송에 나온 정보를 토대로 어떤 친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토마는 4성의 불속성 캐릭으로 무기는 장병기, 창을 사용합니다. 먼저 평타 모션이고요. 이게 전투 스킬을 사용했을 때의 모션인데 불원소 피해를 주고 4개의 구슬을 생성하는 걸 보니 쿨타임은 10초 이상일 듯하고, 핵심은 타오르는 운명의 방패라는 보호막을 생성하는 겁니다. 불속성이니 신염의 보호막과 동일한 효과를 갖고 있다고 보면 되겠는데, 상당히 특이한 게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보호막의 흡수량이 누적된다고 합니다.
한 번으로는 감질나잖아.
지속시간은 리셋되고요. 예를 들어보면 기존의 모든 보호막들이 100의 흡수량을 갖고 있고 전투 중 50을 소진해 다시 보호막을 생성하게 되면 흡수량 100짜리가 만들어지는 게 상식이었거든요. 근데 토마의 보호막은 동일한 상황에서 다시 보호막을 생성하면 흡수량이 100이 아닌 150짜리의 보호막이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고유 특성 다중 갑옷을 개방하면 무명 방패를 생성할 때 혹은 갱신할 때마다 보호막 강화 효과도 상승하고요. 이 말은 기존의 보호막 유지 여부와 상관없이 이 효과가 적용된다는 얘기겠습니다. 정확한 수치와 중첩 여부, 지속시간, 내부 쿨타임은 알 수 없지만 강화 효과가 10% 올라간다고 가정하면 처음부터 100이 아닌 110의 흡수량을 가진 보호막이 생성되는 거고, 이 효과의 지속시간 내에 또 우명방패를 만들어낸다면 기존 110에 새로운 100을 더한 210에서 강화 효과 10%를 또 추가해 총 231의 보호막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정확한 계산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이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호막 강화 효과는 토마뿐만 아니라 필드 위의 모든 캐릭터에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토마의 폭발 스킬인데요. 이름은 진홍의 열화의 오류의?
토마의 원소 폭발, 진홍열화의 5유로인은.
그렇다고 합니다. 암튼 주변에 불원소 피해를 주고 폭발 스킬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필드 위 모든 캐릭터가 일반 공격을 할 때마다 자동으로 불원소 공격이 발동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 스킬인 운명의 방패도 소환하고요. 토마의 보호막을 중첩시키는 방법은 재래 시리즈에 장병기가 추가되지 않는 이상 전투 스킬과 폭발 스킬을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고유 특성, 집어삼키는 불길을 개방하면 토마의 HP 최대치에 따라 일반 공격을 할 때 자동으로 발동되는 불원소 공격의 데미지가 상승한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 종료의 특성과 비슷한데요. 그래서 토마의 보호막은 최대 HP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전 방송에서 여기에 관한 언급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방어력이나 공격력일 가능성도 열어두긴 해야겠습니다. 추가 사항으로
그리고 토마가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그의 고유 특성 다중 갑옷으로 인해 캐릭터의 일반 공격이 보호막 효과를 한 단계 더 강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라는 걸 봤을 때 필드 위 캐릭 누구나 가능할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정해진 상한선까지 여러 번 중첩이 가능한 건지 아니면 딱 한 단계만 증가하는 건지는 출시를 해봐야 알겠습니다. 마지막 고유 특성은 이나즈마 한정으로 낚시에 성공하면 일정 확률로 2배의 물고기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깊게 들어갈수록 굉장히 복잡한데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1. 토마는 전투 스킬과 폭발 스킬을 이용해 서로 중첩이 가능한 보호막을 생성할 수 있다. 2. 보호막의 흡수량은 중첩, 누적되지만 지속시간은 리셋된다. 3. 폭발 스킬 사용 후 일반 공격을 하면 자동으로 불속성 공격이 발동되는 효과가 생긴다. 4. 1, 2, 3번의 모든 효과는 토마 본인이 아닌 필드 위 캐릭터에게도 적용된다. 5. 고유 특성 다중 갑옷 효과로 인해 토마가 보호막을 생성할 때마다 흡수량이 일정 비율 강화된다. 6. 폭발 스킬 사용 후 일반 공격으로도 보호막을 강화할 수 있는데 아마도 효과를 받고 있는 모든 캐릭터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7. 보호막 강화 1회당 얼마큼을 강화해주고 몇 번 중복이 가능한지는 아직 모른다. 여기까지 miHoYo에서 공식 발표한 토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엔 토마의 파티 내 역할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면 먼저 불속성이라 같은 속성의 딜러와 조합했을 시 보호막과 불공명 효과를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두와 조합했을 시 라이터 역할을 해 내성 디버프를 쉽게 걸 수도 있겠고요. 다만 호두가 해야 하는 원소 반응을 토마의 스킬이 뺏어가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다른 속성의 메인 딜러와 조합한다면 보호막의 지속적인 불속성 공격까지 가능해 원소 반응하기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경우에 따라 향릉의 입지가 살짝 좁아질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종려, 디오나와의 차이도 알아보고 싶지만 아직 모든 정보가 오픈된 것도 아니고 별자리 정보도 없으니 나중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안녕. 진홍열화의 5유로이에 진홍열화의 5유로이에.